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오 도 구공삼 판결. 사건명 사기. 일. 검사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이 공소사실의 동일성의 범위 안에 있는 경우 법원은 이를 허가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형사소송법 제이백구십팔 조 제일 항은 검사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공소장에 기재한 공소사실 또는 적용법조의 추가, 철회 또는 변경을 할 수 있다. 이 경우에 법원은 공소사실의 동일성을 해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허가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검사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이 공소사실의 동일성의 범위 안에 있는 것이면 법원은 이를 허가하여야 한다. 이. 동일한 피해자에 대하여 수회에 걸쳐 기망행위를 하여 금원을 편취하였는데 범위가 단일하고 범행 방법이 동일한 경우 사기죄의 죄수, 포괄일죄. 포괄일죄에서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 사기죄에 있어서 동일한 피해자에 대하여 수회에 걸쳐 기망행위를 하여 금원을 편취한 경우 그 범위가 단일하고 범행 방법이 동일하다면 사기죄의 포괄일죄만이 성립한다. 포괄일죄에서는 공소장 변경을 통한 종전 공소사실의 철회 및 새로운 공소사실의 추가가 가능한 점에 비추어 공소장 변경 허가 여부를 결정할 때는 포괄일죄를 구성하는 개개 공소사실별로 종전 것과의 동일성 여부를 따지기보다는 변경된 공소사실이 전체적으로 포괄일죄의 범주 내에 있는지 여부, 즉 단일하고 계속된 범위 하에 동종의 범행을 반복하여 행하고 피해 법익도 동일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삼. 피고인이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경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경까지 삼 회에 걸쳐 피해자를 기망하여 피해자로부터 합계 일억 이천만 원을 편취하였다는 사기의 공소사실로 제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선고받고 쌍방이 항소하였는데, 그 후 원심에서 검사가 위 공소사실에 피고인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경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경까지 삼 회에 걸쳐 피해자를 기망하여 피해자로부터 합계 팔천만 원을 편취하였다는 사기의 공소사실을 추가하는 내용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을 한 사안에서 검사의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을 불허한 원심의 조치에 포괄일죄 및 공소장 변경에 관한 법리 오해에 위법이 있다고 한 사례.